안녕하세요. 배신 하태권입니다. 아, 다시 봄이 돌아왔습니다. 봄이 왔기에 저도 그동안 쉬고 있었던 유튜브를 다시 시작을 하려고 이렇게 집 마당에 나왔습니다. 왜? 여러분들께 유익한 배드민턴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죠. 예, 바람이 좀 쌀쌀하긴 합니다. 어, 오늘은 수비! 많이 어려운 부분, 그 배드민턴의 어려운 부분 중에서도 가장 많이 어려워하시는 수비, 수비의 히팅 포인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대부분의 분들이 공을 앞이죠. 네트하고 가까운 쪽 앞에서 치는 걸로 대부분의 동호인분들이 알고 계신데요. 어, 틀렸습니다. 음, 물론 앞에서 치면 좋겠죠. 근데 상대의 스매싱이 강하기 때문에 앞에서 치면 정확하게 타구가 안 되겠고요. 그리고 타구가 되더라도 자, 앞에서 치기 위해서는 엉덩이가 뒤로 빠지겠죠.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 셔틀콕에는 힘이 안 실리겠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하는 셔틀콕의 히팅 포인트는 바로 시선 밑쪽, 시선, 시선에서 머리 아래쪽이 되겠죠. 네. 그러면서 상대가 스매싱을 했을 때 정확한 타이밍을 맞춰서 스윙을 짧게 짧게 가져가면서 손가락에 힘을 주면서 정확한 타이밍에 볼을 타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음, 상대의 스매싱이 강하기 때문에 스피드죠. 강하게 스매싱을 때렸기 때문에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내 스윙 스피드가 상대가 때린 스매싱의 스피드를 못 따라가게 되면 볼이 밀리게 되겠죠. 밀려서 바깥쪽으로 빠지게 되겠죠. 또 내 스윙, 스윙이 빨리 출발하게 되면 그 볼이 오른쪽으로 가서 또 아웃이 나오겠죠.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히팅 타이밍을 찾으면서 스윙을 짧게 내 시선 밑에 부분에서 짧게 끊어주시면서 오른쪽 다리도 같이 집어주게 되면 상대의 강한 스매싱을 드라이브로서 상대 코트 구석구석에 보낼 수 있는 기술을 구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더욱더 자세한 사항, 궁금한 사항을 알고 싶으시면 하태권 배드민턴 아카데미로 오세요. 감사합니다.